요즘 커뮤니티나 AI 예측 모델을 보면 리플, 그러니까 XRP 가격 전망이 굉장히 극단적으로 갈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누군가는 현실적으로 일에서 두 달러를 말하고 누군가는 십 달러, 오십 달러, 심지어 백 달러까지도 이야기하죠. 오늘 영상에서는 에이아이들이 왜 이런 최대 희망회로 가격을 계산하는지, 그리고 그 가격이 되려면 리플사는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 냉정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. 에이아이가 말하는 리플 최대 희망회로 가격은 얼마인가? AI 모델들이 내놓는 엑스알피의 최대 희망 시나리오 가격대는 대체로 십 달러, 오십 달러, 아주 공격적인 모델은 백 달러 이상까지도 언급합니다. 물론 이건 확정 예측이 아니라 특정 조건이 모두 충족됐을 때의 이론적 상단값에 가깝습니다. 에이아이는 가격을 예측할 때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 조합으로 계산합니다. 에이아이가 이런 가격을 계산하는 이유, 에이아이가 리플에 높은 가격을 붙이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 구조적 가정 때문입니다. 일. 글로벌 송금 시장 규모. 리플은 단순 코인이 아니라 국제 송금 인프라를 목표로 합니다. 전 세계 국제 송금 결제 시장 규모는 연간 수백조 달러 단위입니다. 에이아이는 이 중 일부만 엑스알피가 흡수해도 현재 시가총액은 너무 작다 라는 가정을 합니다. 이 유통량 대비 사용가치. 엑스알피는 이미 대부분이 발행된 코인이고 새로운 인플레이션이 거의 없습니다. 에이아이는 실사용 증가, 거래량 증가, lockup 유통 감소가 동시에 일어나면 가격이 급격히 재평가될 수 있다고 봅니다. 삼. 규제 리스크 해소 이후 프리미엄. AI 모델은 SEC 리스크 이후에도 살아남은 자산에 프리미엄이 붙는 경우를 과거 데이터에서 학습했습니다. 리플은 그 대표 사례로 자주 들어갑니다. 그 가격이 되려면 반드시 필요한 조건들. 이제 핵심입니다. 희망회로 가격이 되려면 아래 조건들이 거의 동시에 필요합니다. 일. 리플사의 방향 코인 회사가 아닌 금융 인프라 기업. 리플이 계속 강조하는 건 우리는 코인 가격을 올리는 회사가 아니다입니다. 대신 은행, 중앙은행, 결제 네트워크와 직접 연결되는 비이비 인프라로 가고 있습니다. 에이아이는 만약 이 전략이 성공하면 엑스알피는 투기 자산이 아니라 필수 유동성 자산이 된다고 봅니다. 이 엑스알피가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어야 함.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현재 엑스알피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자산입니다. 하지만 희망 시나리오에서는 ODL on-demand 유동성 같은 구조에서 엑스알피가 중간 다리 역할로 필수화됩니다.
이 단계가 되면 가격 논리가 완전히 달라집니다. 삼은행 국가 단위 채택. 에이아이가 가장 공격적인 가격을 제시하는 경우는 복수의 국가 또는 대형 금융권, 이 실제 결제에 엑스알피를 사용한다는 가정이 들어갈 때입니다. 이건 가능성은 낮지만 불가능은 아닌 영역입니다. 그래서 현실적인 결론은 정리하면 이렇습니다. 에이아이가 말하는 리플의 십 달러, 오십 달러, 백 달러는 내일 갈 가격이 아닙니다. 전 세계 금융 구조 일부가 바뀌었을 때의 결과값입니다. 그래서 이건 단기 트레이딩 관점이 아니라 장기 구조 베팅 관점에서만 의미가 있습니다. 리플은 가장 느리지만 가장 큰 판을 노리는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. 희망회로는 경계해야 하지만 왜 그런 희망회로가 나오는지 이해하는 건 중요합니다. 이해한 사람만이 과도한 기대도 불필요한 공포도 피할 수 있으니까요. 마지막으로 이제는 소정의 payback보다는 로또처럼 한 방에 받는 대박 이벤트가 더 의미 있다고 생각해서 로또 payback 추첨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. 설명란에 있는 바이비트 추천인 링크 또는 추천인 등록해 주신 분들 중 매달 추천인 가입자분들 중 한 분 추첨을 통해 전체 거래 수수료로 발생되는 수익금 칠십 퍼센트를 payback해드리는 로또 형식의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매달 한 분만 초대박 추첨 이벤트이기 때문에 로또 payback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만 참고해주시면 되고요. 참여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